안녕하세요, 하나입니다. 바로 삼 일 동안 고대와 순공시간 대결을 또다시 하게 됐는데요. 결과가 어떨지 뻔히 알면서 아무튼 이번에는 그냥 공부 시간을 재는 게 아니라 열품타라는 어플을 활용을 해서 한번 대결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열품타 전체 랭킹 삼십 위 안에 들면 십만 원을 더 준다고 해요. 어느 정도 해야 삼십 위 안에 들 수 있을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못해도 막 열일곱, 열여덟 시간 이러는데 스무 시간은 해야 돼. 가뿐하게 십만 원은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일 동안 열심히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기깅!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일어나자마자 일단 씻고 왔습니다. 이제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밥은 먹고 시작해야겠죠. 원래 밥 먹으면서 공부를 하는데 왜냐면 시간이 아깝잖아요. 요즘은 시간이 얼마나 금같이 귀한 시대입니까. 수학 강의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들은 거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복습을 해야겠죠. 공학수학, 공학수학입니다. 공학수학. 지금 보면은 옆에 하나가 이십육 분째 공부를 하고 있어요. 제가 더 많이 하고 있어요. 공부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알바스러운 일이 벌어졌는데 어떡하지? 좀 책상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잠깐 멈추고 책상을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집에서 공부할 수 없는 환경이 되었습니다. 학교 옆 도서관이나 카페 가서 한번 다시 공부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전 방금 축구 동아리 오늘 한 골 났어요. 다시 열품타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섯 시간 칠 분을 공부했고요. 하나도 저랑 같이 공부하고 있네요. 잘하고 있네요. 사실 하나가 공부를 많이 안 할 줄 알았는데, 아 진짜 미안해, 농담이야. 지금부터 하나랑 다시 한번 같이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공부 이렇게 한 거예요. 보이시나요? 공부를 해야 하는 항목별로 몇 시간 공부했는지 나와 있거든요. 제가 지금 할 거는 이거 Introduction to Management.
오늘 하루 공부 시간, 저는 한 여덟 시간 정도, 태식이가 아홉 시간 정도 공부를 했어요. 이 정도 페이스만 유지를 하면 이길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근데 제가 내일은 오늘만큼 공부할 시간이 많지는 않아서 시간이 날 때마다 중간중간 공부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내일도 화이팅! 제가 방금 학교에서 일정이 끝나고 시간이 좀 비어서 잠시 카페에 들려서 공부를 하러 왔습니다. 좀 늦게 시작하는 만큼 오늘은 이따 밤새서 열심히 공부를 해야 할 것 같아요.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방탄소년단 콘서트를 보고 왔어요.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 오늘 하루 공부를 많이 못했기 때문에 그 시간을 조금 많이 하기 위해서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따가 밤에 디노랑 서로 감시도 할 겸 같이 공부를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 전까지 좀 이제 공부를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리딩할 게 너무 많아요. 미칠 것 같아. 진짜 모든 수업이 다 리딩이 있어. 으그. Working relationships, 뭐.
카메라를 잘 받는군요. 좀 사진을 찍으면서 누르겠습니다. 내 안에 너 있다. 오.
Later that night.
제가 지금 아주 화나는 일이 생겼습니다. 정확하게 시간까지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디노랑 같이 공부를 하기로 약속을 잡았어요. 열두 시가 넘었는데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다섯 장 읽을 때까지 안 나오면 너는, 너는 디노를 한번 현상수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십 분 정도 전에 스토리를 올리셨더라고요. 디노씨가 운동을 가신다고. 기강을 잡아야겠어요. 어? 어디서 지금 선배랑 한 약속을 까먹어? 앞으로 예의주시할 거야. 그래서 결론적으로 오늘 각공은 취소가 되었고 내일 이제 저희 자정 열두 시에 데드라인이니까 열한 시에 각공을 하면서 마지막 스퍼트를 내서 같이 공부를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오늘의 기록은 약 여섯 시간, 디노가 약 여덟 시간 공부를 했네요. 내일 일찍 일어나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일찍 일어나는 걸 실패했어요.
지금 현재 시간 열한 시 이십구 분입니다. 저희가 공부 시간을 재기로 했던 데드라인인 열두 시 전까지 약 삼십 분 정도가 남았는데요. 화상 통화를 통해서 같이 공부를 하면서 막판 스퍼트를 내기로 했어요. 화이팅! 마지막까지 화이팅!
내 얼굴 보여?
어, 잘 보임. 드디어 열두 시가 되었으니 저희는 이제 삼 일 동안의 공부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뭐 고대 정도는 압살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음. 압살했어, 우리는 이미. <laughs>
이제 열품타를 통해서 두니 오빠랑 같이 공부를 해볼 건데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유정의 진리 수업을 다 듣고 질문을 하는 과제들도 다 마저 했는데 과외 준비 겸 해서 한번 유전 문제만 따로 풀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열품타 키고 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직 죽지 않았구만. <laughs> 지금 알바, 아침에 알바하고 과외 두 개 하고 이제 집에 와서 지금 머리도 안 말랐는데 꼴도 말이 아니지만 일단은 어쩌겠어요. 열품타 챌린지를 위해서. 그래도 어제 과제는 다 해서 이제 책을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아, 눈 아프니까 잠깐 쉬었다가 두니 오빠가 얼마나 했는지 한번 볼까요? 저는 오늘 그래도 네 시간. 오빠가 얼마나 했는지를 봤는데 엥? 내가 잘못 본 건가? 오빠 영 시간인데? 오빠 지금 영 시간 이거 나만 이렇게 보이는 거 아니죠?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어... 형님. <laughs> 아, 형님 제가 뭘 봤는데요.
아, 예, 누님 말씀하시죠?
<laughs> 어, 이거 제대로 본 거 맞나요?
네.
이게 지금 정확한 거라고요?
아, 예, 당신이 보신 게 정확합니다.
<laughs> 지금 장난하세요, 지금?
네네. 아, 이게, 그, 있잖아.
<laughs>
아예 내 말을 들어봐. 나 할 말이 있어. 내가,
나 깜짝 놀랐잖아, 오빠.
어, 최소 열 시간은 채워드릴게, 내가 그래도.
아, 저도 열 시간을 향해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오케이, 알았어.
아, 오빠 화이팅!
아니야, 화이팅!
아잉. 제가 잘못 본 게 아니었다니. 이기지는 못하더라도 최선 다해야겠죠? 열심히 한번 책을 읽으면서 시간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행히 타이머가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아, 과외 하나 갔다가 이제 좀 시간이 나가지고 공부하러 가고 있는데 오늘도 너무 힘든데 그래도 일단 한번 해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 슬슬 공부하기 싫어져요 이제. 심심하니까 뭐 있는지 볼게. 랭킹이란 게 있거든요. 하루에 얼마 했는지도 이렇게 막 랭킹이 뜨거든요. 오늘 top 찍은 사람이 열아홉 시간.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최대 집중시간 아홉 시간 이상? 하루 공부시간 이십 시간 이상은 랭킹에서 제외된대. 야, 이게 약간 그 부정을 막으려고 한 것 같아요. 장난 아니다. 그럼 뭐 어쨌든 저도 해봐야겠죠? 근데 지금 공부하기 너무 싫으니까 한번 책을 읽어볼게요. 다시 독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아침에 잠을 잤거든요. 십 분 자려고 했는데 눈을 떠보니 나이스 점심이 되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과외를 가야 돼서. 근데 이 드라이기가 유튜브 각을 잡아줘요. 머리를 말리지 못해 핀을 착용하고 공부를 좀 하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과외 준비로. Let's get it. 예, 지금 택시를 타고 이동을 하는 중입니다. 연대들 많이 했을 것 같으니까 이동 시간 동안 가면서 과제를 좀 해볼게요.
손님은 브이제이예요?
아, 저 유튜브 하고 있어가지고.
그죠? 손님은 내가 딱 보니까 연예인 해야 되겠다.
아, 감사합니다.
목소리도 그러시고 참 괜찮네요.
아니, <laughs> 아, 감사합니다.
뭐야, 너 이거 지금 찍는 거야? 아니지?
응, 맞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화이팅! 연고티비 화이팅!
Last of last 공부. Let's get it. 이제 슬슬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집에 들어와서 얼마 그렇게 많이 하진 못했는데 시간을 합산해보죠.
Hi!
Hi hi! 아, 챔님 결과 발표 슬슬 해주시죠 그러면.
뭔가 예상할 것 같지만 그래도
고대 이십구 시간 삼십구 분, 연대 백 시간 오십이 분으로.
아,
뭐?
연대
몇 시간?
뭐, 몇 시간이라고요?
연대 사십 시간 오십이 분으로.
아, 거봐, 내 이럴 것 같았어.
야, 이거는
준이는 열네 시간 구 분, 반이는 열다섯 시간 이십구 분, 진호는 열여덟 시간 오십육 분, 하나는 스물한 시간 오십육 분.
와.
내가 말했잖아. 쟤는 안 했다고 말해놓고 맨날.
얘들아.
아니 사실 공부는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뭐다? 효율이에요.
맞지 맞지.
사실 공부 시간은 크게 의미가 없어요. 이게 효율이 중요합니다.
아, 그런
맞죠 맞죠. 많이 해야겠다 노력한 건 아니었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 <laughs> 여러분들도 혹시 혼자 공부하기 어려우시다면 저희가 했던 거를 참고하셔서 같이 친구들이랑 공부하면서 좋은 성적까지 받을 수 있기를 응원할게요.
구독하고
좋아요.
좋아요.
안녕.
안녕. 공부 열심히 해요. 화이팅!
공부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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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